안녕하세요. 두루미입니다. 오늘 집에 들어올 때 보니까 이런 우편물이 도착했는데 많이 상처를 받아서 이렇게 왔네요. 원래는 제가 우편물이 오면 봉투도 다 예쁘게 잘라서 이렇게 다 보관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얘는 도저히 살릴 수 없을 정도로 이렇게 많이 파손이 돼서 왔어요. 아마 제가 집 주소를 동으로 보내서 이렇게 돌고 돌아서 왔나 봅니다. 요즘은 다 도로명 주소를 쓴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중에 우편물 받을 일이 있으면 도로명 주소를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배달 같은 경우는 이제 동으로 하는 게가 더 빨리, 더 신속하게 배달될 수 있겠지만 우편물은 동으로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거가 이제 책입니다. 책을 엄청 좋아하는데 또 책을 구매하고 보관하고 하려면 장소의 그런 또 한계도 있고 공간의 한계도 있고 하니까 요즘은 집 근처에 그 도서관이나 학교 도서관을 많이 이용하는데 오늘 이런 한국에서 아시아를 찾다라는 책이 도착했습니다. 한국에서 아시아를 찾다. 저는 보통 서점에서 책을 구매할 때 이제 제가 좋아하는 그 관련된 제목, 그리고 그 제목에서 이제 그 집필한 저자가 그 분야에서 탑인지 아니면 관련된 연구를 오랫동안 했는지 그런 거를 보거든요. 그리고 목차를 봅니다. 목차에서 이제 제가 필요로 하는 정보가 담겨져 있는지, 목차를 보고 좋다 하면 이제 안에 그 편집 구조거나 뭐 그런 쭉 훑어보고 아, 책이 진짜 마음에 드네 하면 뒤에 또 추천사를 꼭 보죠. 추천사는 보통 권위 있는 사람들이 짧게 책에 대해서 요약해서 이제 뭐 추천하는 건데, 두 분이 추천사를 쓰셨네요. 요거는 짧으니까 제가 읽어드릴게요. 큰 타이틀은 그래요.
수도권의 귀환 동포, 외국인 집거지, 지방의 고려인 마을 28곳을 탐방하고 60명의 이야기를 담다. 수도권의 귀환 동포, 외국인 집거지, 지방의 고려인 마을 28곳을 탐방하고 60명의 이야기를 담다. 누구 개인적인 그런 생각으로 집필한 책이 아니고 60명의 그런 인터뷰 내용을 책으로 요약해서 만든 거라고 저는 사료됩니다. 2019년, 2020년 2년 동안 한국 내 아시아타운 탐방 조사를 지원해준 아시아발전재단 김준일 이사장님과 인터뷰에 응해준 이주민 시민사회단체에 감사를 드린다. 한국 사회는 다문화를 넘어 상호문화 사회로 나아가고 있다. 다문화를 넘어 상호문화 사회로 나아가고 있다. 이 책이 한국 속의 아시아타운을 함께 또 따로 방문, 체험, 기록하는 데 활용되었으면 좋겠다. 임영상, 한국외대 사학과 명예교수. 책 한 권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이 책이 한국 속의 아시아타운을 방문, 체험, 기록하는 데 활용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목표가 있었네요. 그리고 아래는 조남철 아시아발전재단 상임이사가 전 한국방송통신대 총장이시네요. 한국에서 아시아를 찾다는 더불어 함께하는 아시아를 꿈꾸는 아시아발전재단의 의지가 담긴 책이다. 한국에 거주하는 아시아 출신 거주인을 새롭게 이해하고 다문화를 넘어 상생의 지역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함께 고민해보자는 취지에서 발간되었다. 참 좋은 취지네요. 이 책이 아시아 여러 나라의 상생과 발전을 기대하는 우리 사회의 좋은 참고서가 되기를 기대한다 라고 하셨네요. 일단 책은 비매품으로 되어 있고 무료로 되어 있습니다. 비매품 같은 경우는 이제 대량으로 인쇄 안 하고 보통 한 300에서 500부 정도를 인쇄하죠. 요 발행연도는 지금 2020년 3월 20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2021년 3월 20으로 되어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좀 잘못된 것 같고, 책을 보시면 한국에서 아시아를 찾다, 위키백과와 연결된 스토리 가이드북. 이 책의 내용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이제 위키백과에서 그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다. 이 말과 같은 얘기입니다. 그리고 보니까 여기 책마다 이런 그 QR코드가 있어요. QR코드를 스캔하면 그 위키백과로 아마 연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위키백과 주소는 rc3.kr, rc3.kr로 들어가셔서 이 책에 관련된 내용들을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더 많은 자료들, 책에 싣지 못한 자료들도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책은 232페이지까지 되어 있고, 필자로는 김용필 동포세계신문 대표 및 편집국장, 임영상 한국외대 사학과 명예교수, 주동완 코리안 리서치센터 원장, 정막래 서울신대 상호문화콘텐츠연구센터 연구원, 림학 한민족문화예술인협회장, 박려정 서울신대 상호문화콘텐츠연구센터 연구원. 예. 그 간력은 두 줄씩 되어 있는데 위에 간력만 읽어드렸습니다. 책이 질감도 좋고 올 칼라이고, 예. 목차도 보면 제가 관심을 가지는 분야는 이제 가리봉동 중국 동포타운하고 대림동 중국 동포타운, 예. 안산시 원곡동 다문화특구, 시흥시 정왕동 중국 동포타운, 인천 차이나타운도 들어가 있네요. 네. 그래서 책을 제가 집에 올라오면서 우편물로 봤을 때 발행처를 보니까 이 책이라는 거를 직감했고 영상을 찍어야 되겠다는 거는 이제 그 내용을 궁금해 하시는 분들께 이제 rc3.kr 이 사이트를 공유하면서 그 사이트에 관련된 내용이 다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위키백과에 들어가서 확인할 수 있고, 꼭, 꼭 이렇게 책을 만지면서 넘겨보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아시아발전재단에 재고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여차여차 어떤 연구에 책이 꼭 필요해서 보내주실 수 있냐라는 그런 노크를 해보실 수는 있지 않을까. 뭐 꼭 그쪽에서 보내드린다는 보장은 없겠지만 그런 시도는 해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연구 방향이 뭐 이쪽하고 연결되면 아마 노크를 하면 더 좋은 일이 연결될 수도 있고, 일이라는 거는 항상 다 돼 있는 거를 진행하는 게 아니고 만들어가는 거라서 본인이 어떤 의지에 따라서 그렇게 진행이 되겠죠. 부평구의 미얀마 이주 노동자들이 고향의 품, 미얀마 전법사원 소개도 나와 있네요. 요즘 미얀마에서는 또 시끌벅적하죠. 인천 차이나타운. 꽤 많은 곳을 잘 소개를 했네요. 여기 그 인터뷰 응해 주신 분들을 인터뷰할 때 저도 함께 다니면서 뭐 궁금한 부분들을 질문도 하고 했었는데, 인터뷰를 하는 와중에 이분들이 눈물을 닦을 때, 그 과거에 힘들었던 일들을 생각하면서 눈물을 흘릴 때 저도 그분이 힘듦을 함께 공감하고, 그리고 그분들이 이제 그 힘든 과정을 이겨내고, 지금은 그 예전보다 좀 더 나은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에서 또 힘을 얻기도 하고, 그렇게 참 좋은 시간을 보냈었고, 좋은 내용들이 많이 담겨져 있네요. 여기에 뭐 익숙한 얼굴이 보여가지고, 한 구절은 또 읽어드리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네요.
림학은 지금 잠시 대림동을 떠났다. 이 부분은 임영상 교수님의 글이라고 생각됩니다. 2020년 코로나19 현상의 장기화로 중국 동포사회는 2중, 3중으로 어려움에 부닥쳤다. 동포들이 주거비를 줄이기 위해 저렴한 곳으로 이주하는 현상이 뚜렷하게 나타났다. 대림동 거주 중국 동포들도 마찬가지였다. 또 문화예술 활동도 사라졌다.
임학 선생님, 일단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중국 동포 행사 때마다 큰 붓으로 휘호를 쓰던 림학의 모습을 볼 수 없게 되었다. 림학은 다시 대림동으로 돌아올 날을 기약하고 있다. 예. 그렇죠. 코로나가 없더라도 문화예술인들은 살기 힘들었어요. 먹고 살고 하는 그런 현실적인 문제가 예술이 해결해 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좋아하는 본업을 만끽하지 못하고 현장에서 일하거나 식당에서 일하는 예술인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코로나 때문에 그런 일자리마저 줄고 하니까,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제 행사를 하면서 행사에 출연하는 그런 예술인들, 코로나 때문에 행사가 사람이 모이지 못하니까 다 취소되잖아요. 그러면 수익이 전혀 없는 거예요. 정부에서 코로나 지원을, 피해 지원을 이제 가게거나 뭐 이런 자영업자 그런 차등으로 지원하는데, 과연 이렇게 힘들게 살아가는 예술인들은 어떻게 지원을 받아야 되는가? 그리고 아직도 무슨 문화가 남아있냐면, 예술을 한다고 하면 그 예술가가 힘들 거라고는 사람들이 생각 안 해요. 여유가 있으니까 예술을 한다는 그런 마인드예요. 예술가들은 엄청 힘들면서도 이제 사명감으로 예술을 견지하고 있는데, 정말 힘든 와중에 누군가가 친한 지인이 야, 뭐 그림 하나 그려줘. 그래도 본인 스스로는 이제 친하다고 또 안 그려주면 삐지거나 그런 일들이 있고, 행사거나 뭐 그런 활동에 연락이 와가지고 재능 기부로 출연해 줄 수 없냐 이런 그런 현상들이 종종 있는데, 이거는 예술에 대한 존중의 예의가 아니고 자신에 대한 예의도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렇게 예술인들이 작품이거나 그런 노력을 가볍게 생각하고 그런 분들한테 반대로 너 출근하지 말고 며칠 와서 우리 집에 와서 뭐 일을 도와달라, 무슨 일이 너 재능 기부로 도와달라 하면, 야, 먹고 살고 해야 되는데 출근 안 하고 네가 먹어줄 거냐, 이런 반응을 보이는 사람들도 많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피해를 받으면 발칵하는데 다른 사람한테는, 예술가들한테는 이제 재능 기부해달라, 글씨를 한 점 써달라, 그림 하나 그려달라, 와서 노래 한 곡 불러주세요, 뭐 그 행사활동 하는데, 예, 기획에 같이 동참합시다. 뭐 참 쉽게 쉽게 하고, 뭐 정부거나 이런 데서는 예술인들이 힘든 그런 고충을, 예, 보조하는 그런 정책이 따로 뭐 제가 알기로는 크게 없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을 찍으려는 그런 목적은 한국에서 아시아를 찾다라는 이런 좋은 책이 발간되었고, 그리고 이 책의 내용을 rc3.kr에서 다 확인할 수 있다는 그런 그 내용을 공유하고자 하는 차원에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예, 그래서 한국의 다문화 사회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아니면 한국이 이제는 다문화 사회에서, 예, 임영상 교수님 말씀대로 상호문화 사회로 나아가고 있는데, 과연 우리는 우리가 함께 살고 있는 이웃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고, 예, 이웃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아니면 뭐 어떻게 뭐 서로 알아야 소통을 할 거 아닙니까? 내가 내 말만 하고 상대방이 말을 안 듣고 서로 자기 말만 하는 거가 소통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소통을 해야 또 이해를 하고, 이해를 하면 뭐 이해가 안 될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서로 잘 모르니까 발생하는 문제들이, 예, 한 발 한 발 이제 알아가는 과정에서 해결되지 않을까, 예, 그런 바람도 있고, 좋은 책이 탄생해가지고 오늘 저녁에는 또 이렇게 책을 안고 행복하게 잘 수 있겠네요. 한국에서 아시아를 찾다. 다문화 사회로 나아가는 한국의 큰 발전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봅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좋아요, 구독 눌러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